푸야, 얼른 일어나. 지금 벌써 오후야. 응? 아이고, 잘 잤니? Good morning. 이제 수면 잠옷은 벗자. 아침에 일어나면 물부터 마셔야 돼. 오늘은 무슨 컵에다 먼저 마실까? 오늘은 이거. 내가 따라줄게. 꿀꺽 꿀꺽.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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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푸야, 너 할 거 있다며, 책상에서. 곰돌이 푸야, 뭐 보니? 와, 키보드랑 버스 진짜 예쁘다. 서칭 서칭. 어? 곰돌이푸 이름을 서칭 <laughs> 검색하고 있네. 내 이름 검색. <laughs> 귀여워. 자, 이제 곰돌이푸가 스트레칭 하고 있네. 화이팅! 균형 감각 최고! 아, 곰돌이푸가 열심히 사이클을 하네. 땀 좀 닦아줘야겠다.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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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아! <laughs> 나갈 준비 완료! 이제 나가볼까? 그래도 밖에 나왔으니까 마스크를 해야지. 곰돌이푸 마스크 해볼까? 귀가 짧으네. 안 돼! 아! <laughs> 짠! 아, 안 되겠다, 사실. 됐다. 방역 완료! 밖에 나오니까 좋다. 그치? 곰돌이푸가 오늘의 일기를 쓰려고 하는데 뭐라고 쓰려고 할까요? 곰돌이푸가 곰돌이푸 펜을 들었네요. 뭐라고 쓰려고? 끄적끄적 끄적끄적. 푸가 뭐라고 쓰고 있나 한번 볼까요? 몰래?
너랑 함께 보내는 하루가 제일 좋아. 그래서 오늘 하루도 나는 제일 좋아. 곰돌이푸는 오늘 하루가 정말 즐거웠나 봐요. 예! 오늘 하루도 집콕 성공! 곰돌이푸와의 집콕 정말 재미있었어요. 오늘 수고했으니까 집에서 안마기 하면서 힐링. 곰돌이푸와 브리엘의 집콕 재밌게 보셨나요? 조만간 2탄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은 그럼 이만 총총! 바이바이. 곰돌이푸가 물 먹는 씬 시작! NG.